근데, 네. 이렇게 해놓고, 갈증 날 때마다 먹보는 게, 훨씬, 어... 혈당이 떨어졌어요. 제가 관리를 하는 게. 좋네요, 망고 입이. 그리고 이거는 커피컵이 있고, 커피도 블랙을 먹다가 가끔 가다 입에 좀단게 필요하다 그러면은 믹스커피를 먹어요. 필리핀 믹스커피. 좀 달아요. 근데 너무 안 먹으니까 또 혈당의 효과가 지금 오더라고요. 저혈당으로. 그러면 사탕 아니면 이렇게 커피한 잔씩 합니다. 자 일단 오늘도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컨디션은 좋습니다. 오, 아이고 이쁘기도 잔다 우리 시원이. 좋은 아침입니다. 음. 다. happy b t h a n 파티? 파티. 파티, 오카이. 오카이. 바쁜 네생일날도 이렇게. 계속 운동을 하고 있고요. 어, 좋아지는 것 같아요. 너무 염려 안 하셔도 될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한국에 못 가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물론 뭐 그런 사람도 있을 거예요. 죄를 졌냐죄 있는 건 아니고요. 애가 출생신고를 접수를 했는데, 아직까지 서류가 도착이 안 됐어요. 우리 저기, 갈려면또 가족이 다 가야 되는데, 저 혼자만 가든 것도 문제가 되는 것 같고, 그래가지고, 그게 좀 문제가 되고, 출생신고 어, 나오면 또, 마닐라 가서 애한테 여권 만들어야 되고요. 국적신고하고, 어, 제니도 비자를 다시 받아야 돼요. 그러다 보면 그것도 뭐, 한 15일 걸리겠죠? 일주일이나? 왔다 갔다 하는 경기도 많이 들고, 그러니까 특별한 나라 아니면 또 움직이기도 뭐 하고요. 어. 지금은 이런 거를 뭐 키울 정도는 돼. 이게 이제 높이 못 올라가서 그렇지. 정말 미세하게 상황이 오는 것.. 오는 거였습니다. 절인다고 할죠? 이렇 절이지는 않지만은 그 정도의 느낌, 감각이 살짝 죽었다는 느낌 그 정도예요. 진짜 말 그대로 뭐피스피스러진게 아니라, 어 이게 힘이 없지 이 정도. 그래서 약을 충분히 된다고 하는 게안 그러니까 되면은 뭐 어차피 한국하고 똑같은 걸더 해보고 안 되면은 더큰 병원 가서 수술을 한다든가 돈 투자하면 되겠지. Isulod na niya mga milyones, oh. Sakto yung mga milyones <laughs> <millones> ba, Di? mungot. <laughs> Tara, Ay, balik siya.

아빠 응? 아빠 아빠야 아빠 아빠 야확 잡아 먹어 버려 빨리 가. 아 날씨 덥습니다. 바람은 그래도 좀보내 오늘. 날씨가 더우니까 이 앞에 지나다니는 사람도 안 보이네. 하, 숨 막혀 숨 막혀. 도전 도전 도 Turn right onto Quimpo Boulevard. Ay, wala. Ay, wala. Sulod nila. Ay, daan na magudang pipitili sa mudawat. In your eyes, okay. under your spell, oh, it's like we've always known it, even though it's new. I can already tell all oh, that this feeling is taking over. Can we take our time? I wanna savor us. 자 우리 제시카 생일입니다 오늘 비싼 연어를, 훈제연어를 갖다가 스시를 만들었네요 어, 뭐 저희가 지금 연어를 연어김밥을 한번 해볼까 좀 생각 중에 아 31살이구나 제니가 서른 두 살이고, 맞아. 해가 지났으니까 그러겠지. <laughs> 오늘은 가족이 별로 없네.